네, 두사람 궁합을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의 좌측에 갑진일주가 건명 남자이고 화면 우측에 보이는 기유일주가 여자 사주입니다. 이 두 사람이 이제 부부관계인데, 부부인데 결혼해서 자식도 두 명씩 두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 근자에 와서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궁합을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이 사주가. 항상 이야기지만 무속인들은 4살은 좋고 6살 차이는 충이라서 싸우고 다툰다고 이혼한다고 그럽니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가, 여기도 띠로 말하면 여기 자하고 해하고는 합이 들어서 좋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속인들이 공부가 짧으니까 그 정도밖에 이 얘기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속인들한테 궁합 보고 좋다겠는데 힘들다고 하는 것은 전혀 허구입니다. 전혀 안 맞는 얘기고, 그래서 제발 무속인들한테 가서 사주나 이런 걸 평가받다가 헷갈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도 철학원에 좀 어느 정도 실력이 있고 오래 되신 분들한테 가서 여쭤봐야 큰 실패가 없다, 이렇게 지적하고 싶습니다. 또 요즘에는 이제 일간 가지고 많이 봅니다. 일간 가지고 많이 보는데 여기 일간도 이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합이 들었어요. 이렇게 합이 들으면 좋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는 겉에도 합이 들고 속마음도 합이 들으니까 더할 나위가 없어요. 더할 나위가 없어서 좋다. 정말로 좋다고 그런 거예요. 나이도 합이 들고 속궁합도 합이 들고 겉궁합도 합이 들고, 그래서 너무너무 좋다 하는데 이 사람들이 이혼 2기까지 맞았다고 그럽니다. 그동안에는 참고 살았는데 이제 운이 나쁘니까 이제 불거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간이 합이 들으니까 무조건 좋다는 것도 그것도 허구고, 나이가 합이 들어도 그것도 허구고, 그래서 사주를 그러면 어떻게 궁합을 봐야 되는가? 그 궁합이라는 표현을 하지 말고 양쪽 사주를 정밀하게 대비해 보는 거예요. 이러는 사람은 남자는 이러이런 것이 있어서 이렇고, 여자는 이러이러하니까 이렇고, 그리고 배우자 문제가 제일로 심각하니까 배우자가 좀 안 좋다, 또 여자도 배우자가 안 좋다, 이런 걸로 해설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운이 어떻게 흘러가는가, 대운이. 그리고 전체적으로 봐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살펴보기가 쉬운 일이 아니에요. 보통 실력이 있어야 그걸 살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거기까지 살펴볼 수 있다면은 그 사람은 사주학의 실력자인 것입니다.
시중에는 너무너무 터무니없는 실력자들이 많이 있어서 이름을 개명했는데도 엉터리로 개명해가지고 또 문제가 되고, 아무 찾는 이름을 이름이 나쁘니까 개명해라. 그러니까 운이 안 돼서 먹고 살기 힘들다. 이런 식으로 또 겁을 주질 않나. 그래서 일부 철학자들이 그 신뢰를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돈 몇 푼 그 벌기 위해서. 그래서 참 소비자들은 어디 가서 물어봐야 될지를 몰라서 참 문제죠. 어떤 사람이 실력이 있는지를 잘 모르니까. 간판이나 크게 걸어놓고 사무실 그럴싸하게 꾸며놓으면은 멋지게 보이니까 실력 있는 걸로 보이고, 안에 들어가면 자격증 많이 붙여놓고 뭐 박사니 어떠니. 요즘엔 박사가 문제잖아요. 실제가 박사도 아닌 사람들이 박사다고 따놓고 자격증 걸어놓고, 그러니까 손님은 상당히 신뢰가 있어 보이죠. 지금 국회의원들이고 장관 출신들 청문할 때 보면 전부 다 박사가 문제가 있잖아요. 그 박사도 문제고, 가까이 있는 자격증 돈 20만원 30만원만 주면 전부 다 가짜로 줍니다. 뭔 수료증이니 어디 학위니 전부 다. 그거 많이 걸어놓은 사람일수록 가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가 실력자들 그런 거 안 걸어놓고 해요. 예. 나이 좀 먹었고 말을 준수하게 하고 하는 언변이 믿을게 걷는 사람들이 대체로 실력자입니다. 특히나 기본적으로 글씨는 잘 써야 됩니다. 예. 젊은 사람들이 하는 사람들도 상당수가 있는데, 젊은 사람들 공부를 했으면 얼마나 했고 또 글씨를 쓰면 얼마나 썼겠어요. 책을 봤으면 얼마나 봤고. 그래서 그런 점이 상당히 문제가 돼서 이 사주도 궁합이 좋다. 일반적으로 궁합이 좋다 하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근데 세부적으로 들어가 보니까 여자는 자식이 많아서 문제가 되고, 또 기토가 나란히 있는 것이 문제가 되고, 남자는 갑목이 많아서 문제가 되고, 여자가 너무 많아서 문제고, 진술충이 돼서 문제가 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주를 보는 눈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까지 보기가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적당히 공부해서 적당한 사무실 차려가지고 말로 언변으로 후려치고 눈치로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한테 가서 물으면 100번 가도 100번 문제가 있지요. 예. 상당히 문제가 되는 사주인데 이 사람들이 그동안에는 잘 살다가 작년부터 심하게 다툰다는 건데 이제 운이 다투는 운이 온 거예요. 그래서 더욱더 문제가 되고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어 보인다 그럽니다. 예.
좀 그러지 않고 잘 살아야 되는데 문제고, 그래도 여자는 운이 어느 정도는 살아가고 또 남자는 다음 운 46살부터는 운이 좀 나아집니다. 좀 나아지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이 두 사람 관계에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남자는 어지간한 여자 만나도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원칙적으로 자기 사주 자체가. 또 여자도 본인 사주가 문제가 있어요. 이 사람, 이 남자 아니고 이 여자 아니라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아니, 합의 들었으니까 좋은데도 이렇게 문제가 되니, 그러니까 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전체적인 사주 구성이 어떻게 됐는가, 배우자 운은 어떤가, 앞으로 살아가는 운은 어떤가, 이걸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거기까지 해설하고 거기까지 심층적으로 해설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예. 어쨌거나 저쨌거나 여기까지만 해설해 봅니다.